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했어요.
아, 네. 여기가 오수받이.
예, 여기가 그 하수.
네, 그렇죠.
하수 올라가가지고 이게 물이 채가지고 이제. 여기 세 번째 놓았어요.
아, 이게, 이 안은
이 세 번째 해가지고, 파이프에 묻었는 거 있잖아요.
네.
막 째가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세 번, 제가 저까지 보면 그러면 네 번째 아니에요.
이건 했거든. 이제 네 번째나요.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면 한 30분, 1시간 있다 올까요?
아니, 아니요.
제가,
아, 예, 그러세요.
예, 제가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3, 40분 걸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사장님 전화를, 요 하고 딴 데 가셔요?
아니요, 딴 데는 없어요.
아, 그러면 3, 40분 하고 전화번호 명함 같은 거.
아, 명함을 좀 줘.
사장님, 이거 나 전화기 좀 빼줘봐. 빼주면, 내 사장님 전화번호를 입력해가지고 갈게요.
아, 그렇네.
차에.
물이 울컥울컥 나온다는 거는 경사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이게 떨어져 가지고 저 안에 어디에 있다가 숨어가 있다가 딸려 나오는 거래, 지금.
그러니까 이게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이게 했거든. 마지막에도.
근데 이게 세척.
아, 그냥 그래가 확실히 때리면 좋다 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쑤시고 마지막에 이제 일로 들어가가지고 하수도 그거 뚜껑 열고 그거 이제 쑤시 넣었어.
네.
그러니까 뭐 또 그래 뭐 얼마나 해도 이제 맑은 물만 계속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확실히 때렸다 확실히. 그럼 바람 쫓아오네.
네?
이제 바람 쫓아 나왔어.
네. 나왔잖아요.
아, 나왔네.
네. 이제 훑으면 되겠네요. 물이 계속 일정하게 계속 나와야 되는데 울컥 울컥 해서 나온다는 거는 배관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이게 옛날에 이제 기름이 단단하게 붙어 있던 자리들.
자리.
예. 그 배관 지금 카메라가 물에 잠기잖아요. 이런 데가 이제 경사가 안 좋은 곳이란 말이에요. 예, 나왔죠, 여기. 불빛 보이죠, 여기? 불빛.
아, 끝이네.
예.
끝이라요?
예, 카메라잖아요, 요거. 카메라.
아, 맞네.
예. 끝까지 다 왔어요. 여기까지 다 왔어. 아, 그래도 요 때문에 마음고생 하셨는데, 네.
고생했어요.
아니, 뭐, 앞으로 뭐, 건물 문제 있거나 하면 또 연락 주세요, 또.
이 집에도 이제 딱 하더라고.
네.
그 수고했어요.
네, 가보겠습니다.